그죠?
주저앉게 말어 말어.
내려가지고 내리면 키가 뭐야?
네? 갉아먹었어?
아니 이거 쥐가 갉아먹은 거?
뭘? 아, 너무 좀 깜빡거리지 말고. 아, 나 지금 이거 틀었어.
안녕하세요, 솔림농아입니다. 저희 오이가요 이따만해요.
거짓말하지 말고.
이따만해?
아니.
이따만해?
아니, 여기서부터 요만큼.
이따만해요. 야, 자, 저희가요 저 오이를 이렇게 줄을 오이망을 해서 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오이, 토마토, 그 다음에 애호박 그런 거를 갖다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을 딱 찾아갔는데요. 이게 줄 뛰는 게 이건 고려적 옛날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오이나 애호박, 토마토 같은 거를요, 그냥 이렇게 줄을 내리고 막 또아리 이렇게 틀어가면서요, 그냥 서서 다 작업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오이가 얼마나 이렇게 자랐는지 잠깐 보고 또 이 오이망을요 다 걷어내고 다시 띄울 겁니다. 자, 우리 오이가 과연 이따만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집사람한테 맨날 혼났어요. 이거 오이 언제 따냐고 그랬는데 이래가지고 오이 농사 망칩니다.
망치지. 응?
오이가요 요만했을 때 땄어야 되는데 안 땄더니 밑에서 이렇게 왕건이가 달렸고요.
따.
딱 순도 다 따고
따.
딱, 이것 때문에요 얘네들이 자라질 못했어요.
맞아.
얘들아 미안해.
오이 농사를 어떻게 짓고 있는 거야, 지금. 옛날에 오이 농사 지어봤다며.
아버지가 엄마랑, 야, 밑에 이렇게 거의 다 늙었는데 오늘
당신은 안 했어? 와. 거의는 아니고 따먹을 만해요.
오이양치 해 먹을까?
무슨 오양씨가 깎아 먹어 그냥. 귀찮아.
깎아 먹을까요? 야, 그냥 밑에 있는 거를 일단 다 따주겠습니다.
귀찮아 죽겠고.
이거를 밑에를 갖다가 너무 안 따주니까 위에서 자라지를 못해요.
그치?
에이, 다 따버려, 씨.
아래쪽은?
아래쪽은 그 땅에 닿고 막 그러잖아. 다 따버려.
위에 거 저거 안 떨어지게 좀 조심해.
어디?
오이 하나씩 하나씩 붙어.
위에 오이.
응.
아니야, 이게 너무, 달리기는 또 되게 많이 달렸어. 이거 봐, 주렁주렁.
칸칸이 달렸네. 칸칸이 아주.
여기도 봐.
빨리 따와봐. 얘기도 다 땄네.
아우, 야, 이거 오이가
좋아. 깎아 먹을까?
아휴, 한번 먹어볼까?
이거 씨 들었겠다, 씨. 약 줬는데 어떻게 먹어?
나는 그냥 애기나 한번 먹어볼까?
쓰지? 아니야, 물 줘가지고 안 쓰겄다.
안 써.
그지?
응. 자, 아우, 오이 고소해서 한번 먹어봐.
안 먹어, 나. 약 줬다며.
아, 나 자꾸 그 얘기 하지 말라니까. 약, 그래.
아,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래.
자기가 그렇게 말 안 했잖아. 다시.
다시는 뭘 다시요.
왜?
솔직히 말해서 오이 같은 거 약 안 주면 될 줄 알아. 약 줘야 돼.
장난해 지금? 나랑?
약 줬어요. 노균병 약. 혹시 몰라서. <laughs> 아, 근데 되게 맛있어.
나도 좀 줘봐 그럼. 약이 주었거나 말거나 한번 먹어봐야 돼.
야, 이거는 깎아 먹자. 아, 진짜 오이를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한테 딱 견학을 가봤는데, 아, 나 신기했어요. 야, 오이나 애호박, 뭐 토마토 그런 걸 전문적으로다가 키우시는 분들은 알 텐데 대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한번 줄을 한번 띄워볼게요. 이거 다 걷어낼 거야. 야, 진짜 이 생각을 왜 못했지? 아,
어우. 이건 하우스나 가능하겠네.
아니지.
왜? 노지에서 어떻게 이렇게 장대 받고 하나? 어.
아니, 노지에서도 장대를 갖다가 십자로 이렇게 박아주고, 어? 고추 말뚝 잡아주는 것처럼 말뚝 조그맣게 하나 박아주고 줄을 하나 쫙 띄고 하면 되지.
아, 그렇게?
노지에서도 할 수 있어. 그럼.
끊어.
끊어주고,
집게.
오이를 일단 하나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 딱 물려서 살짝 끈을 당긴 상태에서 약간 위에서 해가지고 딱 당겨주면은요, 아이, 뭐, 묶어주고, 또 여기에 묶어서, 어이,
조심해. 오이 떨어지지 않게.
하나를,
그거 너무 크다. 집게가. 좀 작아야 되나?
아, 괜찮아. 호박 괜찮아. 상관없어. 잡아주고,
아, 그러면 줄을 아래쪽에 고정하진 않고 집게로 잡아주는 거네?
응? 잡아주고, 또 어떤 식으로 했냐면, 또 여기서 여기를 물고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면 얘네 이 끈 때문에 절대 얘네가 주저앉질 않아. 그리고 또 여기도 끈에다가 물어주고 이제 다 이 오이망, 기존에 있던 오이망은 다 걷어낼 거예요.
어우, 이거 어떻게 걷어?
걷어내고.
엉켰는데 다. 아이고, 더우니까 아무 생각 없이 밑에만 비추고 있네.
오, 야, 이렇게 하면은 말뚝을 박아줄 필요도 없고, 진짜 오이농사 비닐하우스에서는 뭐 채소 같은 거, 오이나 토마토 그런 걸 키워 먹기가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묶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감더라고요. 이렇게 감아주고,
살살.
살살 이렇게 감아주니까요.
어휴, 끝났어.
그분들은
얘는 오이 안 커. 꽃을 떨어뜨렸네.
오이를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여기를 또 다시 한번 다 한번 해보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걸 일단 다 보여주긴 그렇고, 아, 그냥 이 망을요 싹 걷어내고 줄을 갖다 했더니, 아, 보기에도 깔끔하고 벌써 그냥 아주 그냥, 왜?
끈다? 여기서 보여줄까봐. 여기가 더 잘 보여.
자, 보기에도 짱짱하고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보여.
아, 하우스, 특히 하우스에서 이제 이런 오이나 토마토, 뭐 애호박 같은 걸 키울 때는요, 이 줄 하나만 있으면 참 좋고요. 거기 가서 보니까 이제 오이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자랐을 때는 여기서 이 상태로 따먹다가 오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요.
다.
그럼 사람이 따기도 힘들어. 그러면 그럴 때는 요거 살짝 풀어가지고요. 얘도 풀어주고 오이를 내립니다. 이렇게 쭉 쭉 내려.
그렇지.
그죠?
주저앉게 말어, 말어.
내려가지고 내리면 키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줄는 거 아니에요. 밑에 건 다 따고.
그렇지.
그러면 또 다시 여기에다가 집게 하나만 딱 물어주고, 또 위에서 자라는 거는 이렇게 슬슬 감아주기만 하면은요, 보니까 여기가 바닥이 또아리로 빙글빙글 틀어놨더라고요.
집게를 고정. 넝쿨이.
예, 그래서 야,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이 집게랑 이 줄 하나만 있으면 그냥 힘들게 오이를 이렇게 따고 막 올라가서 따고 그럴 필요가 없이 자기 높이에 맞춰서 그냥 오이를 그냥 수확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지금은 아직 저희 오이가 아직 밑에 있으니까 이거 줄을 다시 당겨서 당겨서 아직 저희 거는 많이 안 자랐으니까요. 이렇게 딱 한 번만 묶어주고, 대충 또 여기서 이렇게 한 번만 딱 묶어주면은요, 아주 이 줄 하나로요 아주 짱짱하게 버티고, 오이가 커지면 슬슬 이 집게만 내려서 바닥에 또아리를 틀면서 이제 오이를 수확을 하면 됩니다. 아, 이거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 왜 이 방법을 몰랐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기 가보니까 토마토도 그냥 줄 하나를 이렇게 그냥 매달아 놨어요. 이 오이랑 비슷하게. 그리고 여기 가지 있잖아요. 가지도 보니까 이 줄 하나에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요, 줄하고 집게 하나만 있으면 돼요. 집게 한두 개만 있으면. 그러면 말뚝 박을 필요도 없고 아주 간단하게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오이는 진짜 좋은 방법이고요.
왜?
야!
벗겨졌네.
뭐야?
갉아먹었어?
아니, 이거 쥐가 갉아먹은 거?
<laughs> 아우, 아까워.
아니, 뭘, 어떻게 이렇게 여기,
파먹었어?
자기가 어저께 하우스 문 안 닫고 갔어?
아니, 문 안 열어, 저거 아래는.
어?
문 안 열지.
근데 이거 뭐가 파먹은 거?
모르지.
어?
문 다 닫고 다니는데.
뭐야, 이거 쥐가 파먹은 것도 아니고?
아, 나 몰라. 내가 문 열고 한 것도 아니고 어떤 쥐 이놈의 새끼가 <laughs> 치먹었나?
어? 야, 뭐요? 아유,
아우 씨, 아까워. 여기도 그러네. 여기도 그러고. 또 있나 봐. 아우, 큰일 났네.
어?
치웠네. 아우, 환장하겠네.
아, 이건 한번 볼까?
잘 익었지?
이 소리가 좋은데. 야, 배꼽 좀 봐.
얘는 탁탁 소리가 나야지 꽉 찼지.
야,
꽉 차야 좋은 거지.
잘 익었어.
따봐.
따봐.
아우, 뽑지는 말고 따. 아, 뽑으면 어떡해.
안 따져.
아유, 칼로 해야지 그러면.
야.
꺼야 돼.
아이씨. 쥐새끼가 파먹기 전에.
아, 좀 밑으로 잘라요. 아유.
왜? 어?
그래도 좀 뿌리만 제거하지.
야.
아, 얘도 터질라고 했네.
얘 터질라고 그래?
이거 봐.
수박. 자기야, 근데 저기 같아.
왜 이러는 거야?
볼링공.
아니, 왜 터지냐고. 여기다 던져.
여기다가?
<laughs>
자기야. 시내로 주워 말어.
어?
시내로 주워 말어.
그게 뭐요?
제가요, 옛날에 볼링 좀 많이 쳐봤거든요. 딱 해가지고.
여기!
거기?
라인! 이 라인에다 던져. 여 바깥으로 비껴나가면 아웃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야. 가져와. 손가락 걸고. 훅, 훅 걸고, 훅.
훅.
알았어.
아까는 장난이었고 이제 진짜로 한번 딱 해가지고 하나 둘, 아유 빠져.
그냥 던져 그럼.
어?
그냥 던져.
아,
아웃이야. 끝났어. X. 끝났어. 잘 던져야지 그러니까. 어? 저기 뭐요?
두 번 던져야 돼.
아, 두 번 던져야 되는구나.
그럼
그렇지. <laughs> 다시 던지게?
절로 가야지.
아니지. 여기 밑으로 내려갈게. 이게 차라리 남겨.
저 토마토 잡아드려야지.
아, 나 진짜 저게 핀이야?
핀이야.
볼링핀. 미치겠다 진짜. 아, 참 웃기는 것 같아.
아, 이게 자빠진데 이게 안 되네. 아,
아니, 좀 자세를 낮춰서 요래 굴리면 되지. 어우. C핀. C핀은 자빠졌겠다. 먹는 거 갖고 장난하네.
먹는 거 갖고 장난해.
왜 그래? 아, 날 더워서 그러지?
응, 아우 더워 죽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자꾸 얘도 뽀개지고 있어. 응?
어?
왜 터지냐고.
내가, 응,
이게 터지는 이유가, 베끼지 마.
터졌잖아. 아, 토끼 줄까?
터지는 이유가, 아, 그거 겉잎은 안 돼.
아, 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양배추를 심는 사람이 아니라 모르겠는데,
전문가한테 물어봐.
땅에 거름도 많고, 날도 가문데, 물을 안 주다가, 물을 갑자기 확 줘가지고, 푹 하고 터진 것 같은데.
물이 수분이 많아서?
응. 아, 이게, 나 뭐가 갉아먹은
난 쥐가 다 갉아먹은 줄 알았지.
줄 알았는데, 이게 터진 것 같아. 사람이 갑자기 살이 찌면은 막 살이 막 찢어지고 터지고 그러잖아.
그래요. 터지지, 트지.
그런 것 같은데? 아, 나 진짜요, 이거.
여기 영양분도 많잖아.
응, 거름도 되게 많은데,
거름은 많지. 물은 갑자기 퍼질르게 주지. <laughs> 그러니까 터지는 거?
진짜 어떻게 뭐가 갉아먹은 것 같아. 그지? 난 고라니가 들어간 줄 알았어.
난 쥐가 갉아먹은 줄 알았어. 그래서 쥐를 얼마나 욕을 했는지 몰라, 볼 때마다, 사실.
그래서 어저께 쥐 한 마리 잡았지.
그랬지.
아, 참. 나 살다 살다 이렇게 나 양배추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
약육강식. 어쩔 수 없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뻥 터지고 자랐지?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안 그랬잖아. 그치? 어?
어저께 봤어, 이거? 그저께?
며칠 전부터 봤어.
아, 내가 관심이 없었나 보다. 자, 그리고요. 여기, 아,
속상한데? 커져서?
토끼밥 주면 되지.
자기는 무슨 토끼밥을 줘.
이거는요, 케일이 아닙니다.
아깝게.
케일이 아니고,
토끼 풀 많아.
브로콜리. 자기야, 살짝 데펴서 해줘.
브로콜리도 잘못 키웠네.
왜?
왜 조각이 났어? 예쁘게 붙어서 자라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저는요,
떼어먹긴 좋겠네. 이래 생겨갖고.
브로콜리 장사꾼, 저기, 농가가 아니에요.
얘도, 예.
야, 수확의 기쁨. 아,
그거까지만 하면 되겠네.
걔는 조그만?
더 키워야지.
더?
어. 더 키워야지. 그 밑에도 맛있는데.
이거?
요 밑에 이거.
아, 이거? 그러면 이따 살짝 데펴가지고, 어?
뭘 대표?
데쳐가지고. 아, 자. 제가요, 아, 이거를 진작 알았어야 되는데, 얼마 전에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추줄 하나로, 오이, 토마토, 가지, 뭐, 애호박. 애호박도요, 진짜 또아리가 이렇게 막 틀어져 있더라고요.
맞아. 호박도 한번 해야 되는데.
호박? 애호박?
응, 호박도 이렇게 해줘봐야지.
무슨 호박?
아직 안 심었지.
애호박을 해야지. 애호박을 계속 따지.
애호박.
자, 이렇게요.
우리 애호박.
오이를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계속 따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오이 농가는 다 저렇게 할 거야.